백팔십일 페이지 그 중간입니다. 자, 적으로 하여금 내가 원하는 것으로 스스로 오게 하는 것은 적에게 이로움이 있는 것처럼 내가 행동하는 것이고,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 적이 오지 못하게 하는 것은 적으로 하여금 해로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게끔 하, 내가 행동하는 것이다. 여기서 손자가 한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능사, 예, 능사 적인 자지야, 리지야, 능사 적인지 부득지자, 해지야. 별거 아닙니다. 자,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곳으로 끌고 오고 유인을 합니다. 또 상대방이 절대로 여기 못 지, 오지 못하게 조종을 합니다. 그러려면 어떤 것으로 해야 한다는 말이냐면요, 이해라는 것으로 상대방을 낚고 움직이고 조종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상대방이 여기를 왜 오느냐? 여기 오면 이로움이 있, 있는 줄 알고 오는 겁니다. 내가 그럼 상대방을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여기 오면 상대방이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것처럼 알게끔 해야 됩니다. 근데 내가 지금 여기서 이 시간에 여기서 싸우면 분명히 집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여기를 오게 해야겠습니까? 오지 못하게 해야겠습니까? 오지 못하게 해야 되지요. 그러면 상대방을 어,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하게 하고 어떤 인식을 가지게 하면 됩니까? 아, 저기 가면 내가 손해다, 내가 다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해야 되는 것이죠. 여기 오면 이익이 될 수 있다, 여기 오면 해로움이 될 수 있다. 어, 그런 생각을 내가 가지도록 이해, 이익과 해로움이라는 조종관으로 내가 상대방을 원하는 곳으로 끌고 오고, 또 예, 내가 싸우기 싫으면, 싸우면 안 되면 오지 못하게 조종을 해야 되는 것인데, 상대방이 이롭다고 여겨서 오게 하고, 상대방이 불리하다, 해롭다고 여겨서 오지 못하게 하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내가 상대방을 리모컨으로 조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상대방의 머리 안에 들어가서 무슨 뭐 영혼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자, 적의 의도, 적의 목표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적의 현 상태, 적의 약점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뭐냐면, 아, 상대방이 어떤 것을 이롭게 여기겠구나, 상대방이 어떤 것을 꺼리고 어떤 것을 보면 망설이겠구나, 감이라도 잡을 수가 있는 것인데, 적이 지금 목표하는 바가 무엇이냐, 적이 궁극적으로 그리는 큰 그림이 무엇이냐, 적이 지금 전투에서 얻으려는 것은 무엇이냐, 적은 현재 배고프다, 적은 현재 배가 부르다, 적은 현재 보급에 문제가 있다. 적의, 적은 지금 현재 상하 간의 단결에 문제가 생겼다. 이런 상태 약점도 알아야 되고 적이 어떤 의도로 접근하고 전쟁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만이 네, 적이 이것을 어떤 것을 꺼리고 어떤 것에 응하고 어떤 것에 혹하고 어떤 것을 싫어하는지 알 수가 있는 것인데, 이렇게 이해라는 조종관으로 상대방을 어떻게 한다는 거겠습니까? 내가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끌고 오고 원하는 장소로 불러오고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대로 묶어 놓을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래요. 더 좀 제가 넓혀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좋아합니다. 내가 이것을 싫어합니다. 내가 이것을 좋아하고 내가 이것을 싫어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좋아하는 거 A, B, 상대방이 싫어하는 거 C와 D 이렇게 알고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자, 배우자가 되었던, 소비자가 되었던, 독자가 되었던, 아니면 적의 어떤 선거 후보가 되었던, 아니면 적의 뭐냐면요, 라이벌 회사가 되었던, 적은 이것들을 좋아합니다. 적은 이것들을 싫어합니다. 목록을 작성해 놓고 해놔야겠지만 거기서 끝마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내 응? 부인은, 내 남편은, 소비자는, 내 부모님은, 내 독자들은, 지금 트렌드의 소비자들은 이것을 좋아하고 저것을 싫어하는데 여기서만 행동이 사고가 돼 그치면 안 됩니다. 이것들을 왜 좋아하고 왜 싫어하고 왜 꺼리고 왜 선호하는지 그 사람의 판단 기준, 그것들을 무엇이 만들어내는지 어디까지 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 표면만이 아니라 어디까지 봐야 한다는 겁니까? 이면까지 봐야 하는 겁니다. 상대방은 A와 B를 좋아합니다. A와 B를 주면 상대방을 낚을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C와 D를 싫어합니다. C와 D를 내가 걸어놓으면 상대방이 못 오게 할 수가 있고, 독자들은 A라는 것을 잘 사고 B라는 것을 안 사는데, 그러면 상대방은 왜 A와 B를 좋아하는가? 독자는 왜 A를 좋아하는가? 상대방은 왜 C와 D를 싫어하고 독자들은 왜 어, B라는 것을 안 살려고 하느냐? 네, 이런 겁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이런 사회적인 환경 때문에, 이런 지리적이고 문화적인 어떤 맥락 때문에 이것을 좋아하고 이것을 싫어하고 이것을 선호하고 이것을 꺼리게 되었구나. 그런 배경과 맥락까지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그게 제가 오늘도 오기 전에 저는 떠들, 저는 떠들 때 <laughs> 뭐냐면 강의하기 전에 반드시 밥을 먹고 옵니다. 이게 다 오늘 식사하고 오셨습니까? 안 하고 오셨어요? 뭐라도 주섬주섬 드시고 오시지 않았나요? 저는 먹고 오는데 안 먹고 오면 그 강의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떠들래야 떠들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오늘도 그걸 먹고 왔습니다. 편의점 가서 도시락을 사와서 그걸 먹고 왔는데 저는 그 편, 그걸 참 좋아해요. 편의점 도시락 왜 좋아하냐면요, 아주 맛있다 뭐 그걸 떠나가지고 삼천팔백 원짜리 사면 딱 그 값을 합니다. 정확히 그 값을 해요. 또 사천오백 원짜리 그 사면 정확히 그 값을 하는데 어쨌든 그것 때문에 참 좋아하는데, 자, 편의점 도시락 분명히 편의점에서는 어떤 품목이에요? 효자? 예, 아이템이지요. 엄청나게 많이 팔아 제끼고 있고, 또 저 같은 경우 이런 생각 가끔 합니다. 얼마 전 구월달 그, 그, 그때 추석이 있었는데 저 이런 생각도 가끔 합니다. 추석 때하고 설 때 있지 않습니까? 저 같은 독거들은 집에 내려가서 성묘 지내고 차례 지내는 것이 아니라 다이소 앞에서 예, 어떤 뭐 좀 쌓아놓고서 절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야, 독거들이 누구 덕분에 삽니까? 어떻게 보면 다이소하고 편의점 덕분에 사는 것인데, 편의점 도시락이 잘 팔리네 해서 나도 그러면 편의점 차려가지고 도시락 팔아야겠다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좀 심심합니다. 다이소가 흥하네 해서 나도 다이소를 차려볼까? 그래서 바로 건물 임대하는 다이소 해볼까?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좀 심심합니다. 편도가 왜 잘 팔립니까? 네, 일 인 가구가 독거가 늘어났기 때문이지요. 어떤 문화라든가 사회의 변화가 뒤에 있는 것이지요. 자, 그리고 다이소가 왜 잘 됩니까? 역시나 네, 독거들이 많아져서 때문이지요. 자, 그리고 자, 웹소설이나 웹툰으로요, 한, 일 년에 억을 버는 사람도 많지만 한 달에 억을 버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 만화가 일본 만화를 거의 추월해 나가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왜 그렇겠습니까? 이것도 역시 독거하고 독거라는 일 인 가구 증가라는 사회문화적인 환경과 다르지가 않은데, 독거도 이런 경우 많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요, 바로 벌떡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어쩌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운 다음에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스마트폰을 보면서 뭔가 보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백 원 결제, 오십 원 결제해서 오백 원 결제해서 웹툰이라는 웹소설을 보는 것입니다. 근데 백만 명이 백 원 결제한다, 오백만 명이 십 원 결제한다, 이거 적은 돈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웹툰, 웹소설 작가들이 떼돈을 버는 것인데, 어쨌든 스마트폰 기기의 보급과 일 인 가구, 독거라는 생활 양식이 굉장히 많이 보편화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편의점 도시락, 다이소, 그리고 어떤 웹소설과 웹툰 이런 선호 현상, 좋아하는 것이 보이고, 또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예전에는 즐겨, 즐겨 찾았지만, 즐겨 먹고 소비했지만 이제 안 찾는 것들이 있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내가 적과 싸웠을 때 정말 완전하게 제대로 적을 이기고 장악하고 싶다면 적은 이것들을 좋아한다, 이것들을 싫어한다, 거기서만 그치면 안 돼요. 왜 좋아하느냐, 왜 싫어하느냐, 거기에 영향을 준 정치적인 환경, 역사적인 환경, 그리고 지리, 기후적인 어떤 배경과 맥락들을 봐야만 네, 적이 왜 좋아하는지를 알게 되고 또 내가 지금은 잘 파악 못하고 있지만 어떤 것을 좋아할지 싫어하는 것까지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그렇습니다. 편의점, 편도 잘 되니까 그 뭐야 또 다이소가 흥하니까 나도 다이소 차리겠다, 편도 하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봤을 때 독거들한테 이거 팔면 참 잘 팔릴 것 같고 이게 참 유용할 것 같은데 아직 상품화가 안 된 것이 있다. 편도가 잘 팔리는 이유, 다이소가 잘 되는 이유, 뒤에 배경과 맥락을 보니까 독거라는 생활 양식과 일 인 가구라는 사회 변화가 뒤에 있는데, 자, 그럼 나는 독거들한테, 일 인 가구들한테 뭘 만들어 팔아볼 것이냐. 아직은 남들이 개발하지 못했지만 분명히 시장에서는 선호할 수 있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배경과 맥락을 보니까 이런 선호 아직은 개발되지 않고 상품화되지 않은 수요가 있을 것 같은데 나는 그것을 한번 공략해봐야겠다. 이렇게 하면 똑똑한 사고지요. 그, 뭐겠습니까? 배경과 맥락을 내가 알고 있으면 소비자들의 마음을 장악할 수가 있고 나의 이익을 늘려갈 수가 있다는 것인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적국을 판단할 때, 상대방을 판단할 때 단순히 이거 좋아한다, 저거 싫어한다 볼 것이 아니라 상대방은 왜 그런 선호를 가지게 되었고 왜 그런 판단의 기준을 가지게 되었는지 문화적인 배경, 텍스트적인 배경을 봐야 한다. 이것이 바로 뭐겠습니까? 이런 과정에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눈앞에 겉만 보는 것이 아니라 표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면을 보고 배경과 맥락을 보고 함께 논하면서 내가 뭘 하는 겁니까? 네, 나의 주변을 둘러싼 문제 상황을 둘러싼 조건들을 더 장악을 해 가는 것이고 내가 문제 해결 능력을 높여 갈 수가 있는 것이고, 네, 솔루션을 찾아볼 수가 있는 것일 텐데, 여기서 어떤 힘이 길러지는 것입니까? 통찰의 힘이 커진다는 거예요. 단순히 이걸 좋아한다, 저걸 좋아한다는 것이 아니라 왜 좋아할까, 왜 싫어할까, 왜 이렇게 판단할까, 왜 이런 행태나 경향을 보일까, 그런 배경과 맥락까지 봐야만 내가 뭘 커, 커진다. 통찰의 힘이 커진다는 것인데, 더 나아가서 이런 얘기 좀 말씀드려볼게요. 최근 서구에서 굉장히 씨이오 인문학, 기업 인문학이 흥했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이런 겁니다. 단순히 테이블 위에다가 뭐가 잘 팔린다, 뭐가 수요가 있다, 선호한다, 시장 조사 결과가 이렇습니다 라고 올려놓으면 이제는 더 이상 그걸로 안 통한다는 거예요. 뭐겠습니까?
왜 이런 수요가 있나? 왜 이런 선호가 있을까? 왜 그 나라 사람들이 이것을 좋아할까? 왜 그 나라에서 이것이 안 팔릴까? 그 나라의 역사, 그 나라의 문화, 그 나라의 지리, 그것과 함께 논해 보면서 내가 더욱더 네, 그 나라 시장과 그 나라 소비자들을 더욱더 장악을 해보고 남들이 발견하지 못한 것들 내가 더 찾아보겠다, 그런 것이지요. 그래서 이런 겁니다. 씨이오 인문학, 기업 인문학이 흔한 것은 이겁니다. 수치로 확인되는 것, 단편적인 조사, 단편적인 해석으로 해서는 이제 이길 수가 없다. 어떻게 맥락과 함께, 문화와 함께, 어떤 배경과 함께 논해야만이 소비 자본주의 시대, 광고 자본주의 시대, 그리고 대량 생산이 아니라 여러 개의 선호가 나타나는 시대에 우리 기업이 생존하고 발전해 나갈 수가 있다라는 어떤 깨달음이 왔기 때문에 서구에서 뭐냐? 네, 씨이오 인문학, 기업 인문학이 흥한 것입니다. 뭔가 좀 내가 어떤 말씀 드리고 싶으면 이해 좀 가시겠습니까? 앞만 보면 안 돼요. 겉만 보면 안 됩니다. 이면까지 보고 그 뒤까지 보고 함께 논하려고 해야 장악할 수가 있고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일 수가 있고 궁극적으로 어떤 게 커지느냐, 통찰의 힘이 커진다는 것인데, 인문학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어떤 고원한 정신세계 추구, 힐링, 위로 이런 거 아닙니다. 고담, 준론 이런 거 아닙니다. 인문학의 목적은 딱 두 가지예요. 양대의 축이에요. 하나는 뭐냐면 시선의 고유함입니다. 오답일지라도 내가 한번 짱구 굴려가보고 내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거, 나만의 생각, 나만의 고유한 생각. 나머지 절반은 뭐냐면 통찰의 힘입니다. 통찰 무엇이냐? 개인과 조직의 발전과 생존을 위한 핵심 역량. 조금 더 풀어가보면 이런 겁니다. 예, 나와 문제를 둘러싼 조건들을 장악할 수 있는 거. 그러려면 어떻게 해봐야겠습니까? 과거, 역사, 고전, 환경 이러면서 뿌리부터 조건들을 장악해보면 내가 뭘 할 수 있다. 문제를 네, 다양한 각도에서 조망해보면서 단순히 답이 아니라 솔루션을 창출낼 수가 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통찰의 힘인데, 인문학은 통찰력을 향한 무한 열정이지 어떤 고원한 정신세계, 값싼 힐링과 위로 그런 거 절대 추구하는 게 인문학이 아닙니다. 단순한 지식은 그냥 교양 강좌로 보시면 되고요. 힐링과 위로는 딴 데 가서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인문학은 남들이 못한 걸 줄 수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통찰의 힘, 통찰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갑자기 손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적이 편안하면 피로하게 만들고, 적이 식량 하중이 좋으면 기아에 허덕이게 만들며, 적이 안정되어 있으면 움직이게 만들어야 한다. 일능로지, 편안하면 로지 어떻게 해야 한다? 수고스럽게 만들고 개고생하게 만들고, 네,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또요.
포는 기지. 상대방이 배부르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배 고프게 만들고, 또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안능로 동지. 상대방이 편안히 있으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동치. 뭐란 뜻이죠? 흔들고 움직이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전투라는 거, 전쟁이라는 것은, 것은 뭐냐? 유형적인 전력으로 붙는 것이 아니라 적, 적이 나보다 쪽수가 많고 전력이 강해도 힘이 떨어지고 피곤하고 보급이 처지고 또 뭐냐면 내부에서 이반이 일고 상하간에 갈등이 생겨서 사기가 떨어지면 내가 전력이 약해도, 유형적인 전력이 약해도 이길 수가 있다는 것인데, 몇 번 제가 지난번에 첫 번째 시간인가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런 겁니다. 서양은 직접 접근입니다. 동양은 어떤 거냐면 간접 접근이에요. 자, 간접 접근과 직접 접근이 뭘까요? 자, 중장보병 있습니다. 방패하고 이거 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자, 그리스, 로마 보면 어떻게 합니까? 중장보병 갑옷 입은 다음에 떠 이렇게 앞으로 가지요. 그지요? 그리고 오케이 복장에서 어떻게 합니까? 껴드는 놈 아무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철저하게 해요. 일 대일 맞짱입니다. 서양은 다구리 이거 굉장히 수치로 합니다. 일 대 여러 명이 싸운다고 하더라도 한 놈 나가 떨어지면 한 놈이 붙는 겁니다. 자, 투수가 던져서 삼진 잡으면 다음 타자가 등장을 하는 거지요. 서양은 기본적으로 일 대일 맞짱이고 직접 접근입니다. 자, 중장보병도 싸우는 거 보면요, 뭐 일만 대 일만, 십만 대 십만 같지만 이게 더벅더벅 앞으로 가, 가면서 단체 대 단체 싸움 같아도 알고 보면 일 대일 싸움인 그런 것인데, 서양은 무조건 이런 겁니다. 힘과 힘이 맞부딪힌다. 그리고 나와 어떤 외부의 사물, 외부의 객체가 그대로 일 대일로 마주하는 것인데, 동양은 그렇지가 않아요. 일 대일로 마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개 중에서 내가 있고 여러 개 중에서 상대방이 있는 것인데, 자, 상대방이 힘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힘을 만들어내는 작용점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거 지금 마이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마이크요, 뭐 때문에 마이크가 나올 수 있는 겁니까? 이거 안에 뭐가 있어요? 건전지가 있지요? 아니면 유선이면 코드가 있을 수가 있는 거겠지요? 자, 삼손이라는 사람 뭘 자르니까 힘을 못 씁니까? 이거 머리를 자르니까 힘을 못 쓰는 거지요? 자, 뽀빠이한테 시금치를 안 먹이면 이 사람이 힘을 쓸까요? 안 쓸까요? 못 씁니다. 내가 뽀빠이하고 일 대일로 싸워서 끝장을 본다. 이것이 서양식입니다. 일 대일 맞짱이자 직접 접근 전략입니다. 하지만 내가 몰래 뽀빠이 집에 가서 시금치를 다 훔쳐서 우리 집을 가져와 버린다. 상대방의 시금치를 못 먹게 합니다. 그럼 힘을 못 씁니다. 힘이 있으면 그 힘을 만들어낸 작용점이라는 것이 있는데, 나는 앞으로 가서 그 힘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힘을 만들어낸 작용점이 무엇인지 거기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직접 접근 전략이 아니라 뭐냐면 indirect attack, 간접 접근 전략인데, 리데라트라는 사람이 손자병법을 보면서 그걸 극찬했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가 잘 못하는 간접 접근 전략이 뭔지를 안다. 자, 힘이 있는데 그 힘과 그걸 내가 힘을 내가 맞붙이는 것이 아니라 힘을 만들어낸 작용점, 힘을 만들어낸 근원을 내가 공격을 해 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대방과 내가 굳이 피똥 싸면서 혈투 안 벌어도 됩니다. 쉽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손자는 그래서 이것입니다. 간접 접근 전략을 통해서 최소 전투를 지양한다. 전투가 벌어졌을 때 어떤 영웅적인 돌파 기계를 보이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했습니까? 전쟁이 이미 벌어지기 전에 상대방의 힘을 빼놓고 전선들을 다 어떻게 다 잘라놓고 분해시켜 놓아서 힘을 쓸 수 없게 만들어서 오히려 전쟁이 벌어졌을 때 장수의 무공과 용기가 안 드러나게 하고 장수가 그냥 묻어가는 사람으로 보일 정도로 만들어 놓아야 한다. 이것이 바로 간접 접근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간접 접근 전략인데, 앞서 뭐 예전에 뭐 그 동양에서 보면 예전에 무슨 뭐 어, 과거에 어떤 뭐 궁중 뭐 이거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인계를 왜 쓰느냐? 판단력을 흐트러뜨리기 위해서입니다. 또 저게, 저게 굉장히 신하와 그 군주가 단결이 잘 됐으면 어떻게 합니까? 뭔가 이간질을 시켜놓아서 단결, 심적인 단결을 파괴합니다. 이것도 뭐겠습니까? 힘과 힘이 맞붙는 것이 아니에요. 상대방한테 뭐라는 겁니까? 예, 내가 간접적으로 접근을 해서 네, 싸우기 전에 상대방의 힘을 쪽 빼놓는 것인데, 동양은 이렇게 간접 접근 전략입니다. 서양은 직접 접근 전략이고요. 네. 근데 앞서 다시 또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로움을 가지고 상대방을 오게 합니다. 자, 여기가 이 장소가 분명히 적이 오면 적이 함정에 빠지고 적한테는 해로운 곳인데 적은 여기를 이로운 곳으로 착각하게 해서 여기를 끌고 옵니다. 예, 이리 동지라고 했어요. 반대로 여기 오면 나는 집니다. 적이 여기 들어와서 싸우면 나는 지고 적한테 굉장히 이로운데 적은 여기를 해로운 곳이라고 판단하게 해서 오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 말 한 다음에 손자가 묘지, 기지, 동지를 말한 것인데 무슨 말일까요?
자, 내가 먼저 주동적으로 움직여서 뭐라도 이렇게 상대방한테 균열을 내놓고 상대방의 힘을, 힘을 조금이라도 빼놓고 당황스럽게 해버리면 적의 판단력이라는 게 흐려져 가지고 가면 이로운 곳인데 해로운 곳, 곳을 생각해서 안 가버리고 또 가면 분명히 해로운데 이로운 줄 알고 가게 됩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어떻게든 선제적으로 움직여서 기선을 제압하고 상대방의 멘탈을 조금이라도 붕괴하게 해놓아야 상대방의 판단력이 흐려질 수가 있는 것이며, 그때 적의 허점과 적의 약점들이 창출되고 극대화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뭘 말한 거겠습니까? 간접 접근 전략도 전략이지만 이겁니다. 주동과 선제, 어떻게든 간에 내가 먼저 조금이라도 움직여야 되고 뭐라도 내가 어떻게든 먼저 움직여서 상대방을 제압시켜서 균형을 깨놓고 균열을 만들어내야만이 상대방이 허둥지둥하게 만들고 상대방의 약점과 허점들이 창출된다. 자, 약점은 뭐라고 했지요? 탐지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인데, 주동과 선제를 통해서 약점, 허점들을 창출해 내어야 하고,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흔들어 볼까? 상대방의 멘탈을 어떻게 보면 그 뭐야 공격을 해볼 것이냐, 이런 것들, 네, 머리를 짜내고 궁구하고 고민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손자가 말하는 기동에 대해 얘기할 것인데, 이 얘기까지만 해볼게요. 용병의 전수, 전투, 전쟁의 정수는 바로 무엇입니까? 물량, 화력이 아닙니다. 자, 혹시 이 차 세계대전 때 롬멜이라는 사람 기억하세요? 저 전격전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뭐예요? 선과 선이 맞이하고 있으면 선과 선이 아니라 뭡니까? 상대방에 그냥 점을 하나 부신 다음에 뒷일을 그냥 생각지 않고 쭉 내달려가지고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최대한 빠르게 적의 심장부로, 적의 배후로 달려가는 것이지요. 저기 그, 그 독일군이 어떻게 했습니까? 마지노선에서 깐죽거린 게 아니라 어떻게 했습니까? 벨기에 쪽에 그 아르덴 숲에 가가지고 좁아 터진 그 숲에서 길을 만들어서 거기서 어떻게 했습니까? 프랑스군 몰래 뭘 했지요? 탱크를, 장갑차를 잔뜩 실어 보내서 준비도 못한 곳으로 달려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파리로 달려가서 전투도 안 한 상태에서 바로 프랑스를 낼름해 버렸지요. 자, 물량, 화력이 아니라 속도와 기동이 용병의 정수라는 것인데, 손자가 처음으로 인류사에서 속도와 기동이 전쟁의 정수고, 네, 이것이 전쟁의 어떤 본질이랄 수가 있는데, 손자가 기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그 얘기 좀 하겠습니다. 네.